어느 부족의 경험 많은 추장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후계자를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룰을 정했습니다. 세 명의 청년이 내가 추장의 뒤를 이어서 이 부족을 좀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지금부터 일주일 딱 줄 테니까 세상을 다니면서 가장 소중한 것을 찾아서 가지고 와라 그랬습니다. 하루가 지났는데 첫 번째 청년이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추장님, 우리 마을 뒤에 저 높은 산이 있는데 그 꼭대기 위에 올라갔는데 정말 희귀한 약초가 있어요. 처음 보는 약초고 이게 정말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약초 같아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아, 이 추장이 너 정말 수고했다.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다 왔니? 칭찬했답니다. 이틀이 더 지났습니다. 두 번째 청년이 돌아왔는데 보고하기를, 추장님, 저는 그 산을 넘어서 한참을 가보니까 큰 강이 흐르는데 거기 보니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물고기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내가 잡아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 추장이 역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다 갔습니다. 7일째가 됐는데 세 번째 청년이 돌아오질 않아요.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안 오면 앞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추장이 택하시겠구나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데 추장은 저녁 늦게까지 기다립니다. 해질녘 세 번째 청년이 나타나서 숨을 고르면서 하는 말이, 추장님, 제가 뒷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산을 세 개를 더 넘어갔는데 거가 보니까 비옥한 평지가 있습니다. 그곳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아서 아주 안전한 땅이고 땅이 기름져서 우리 부족이 그리로 이사를 가면 아주 평화롭게 농사하면서 살 수 있는 곳을 내가 보고 왔습니다. 추장은 세 번째 사람을 후계자로 세웠다고 합니다. 사람은 어떤 꿈을 품고 있냐에 따라서 그 비전을 따라서 삶의 열매가 달라집니다. 제가 이제 새가족 티를 조금씩 벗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얼굴들이 익숙해지고 이름도 아는 분들이 있고, 이쯤 되면 이렇게 반응하겠다 하면 또 그렇게 되는 일도 가끔 있어서 익숙해지는 감사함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와 함께 저는 혹시라도 언젠가 찾아올 매너리즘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언제 내가 편안해져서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아무 도전도 없고 아무 새로움도 없고, 예? 평화 평화로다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것 마냥, 그렇게 되지 않기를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우리가 매너리즘에 안 빠지려면 우리의 소망이 조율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내게 주시는 지금 ing로 현재 진행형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그 일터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보다 5년 후에 더 좋은 교회가 되려면 우리에게 주어진 63년의 전통과 함께 내려온 전통이죠. 이제 앞으로 내려주어야 될 전통이 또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오늘 우리 교회에 만약에 DNA가 있다면 그 DNA 속에는 지난 63년 동안의 모든 기억이 또 경험들이 축적되어 있죠. 그래서 성민교회는 이런 일이 생기면 이렇게 반응해야 하는 스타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걸 어쩌면 성민교회라고 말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거룩한 일터가 들어있으면, 그 거룩한 일터가 회복이 되면 그것은 실시간 변합니다. 어제 했던 것이 오늘 꼭 옳지 않고 오늘 했다고 내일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낯설은 것이고 새로운 것이고 도전적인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감당해서 주의 거룩한 일터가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다면, 마치 세 번째 후보가 산을 넘고 또 넘어가서 그 땅을 바라보고 와서 그 비전을 가지고 후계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다시금 거룩한 일터를 세워나가는 일에 기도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무릎과 우리의 삶을 함께 들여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제가 익숙한 방식대로 이 교회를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고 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가 해왔던 일들은 여러분은 잘 모르시지만 제가 새가족이 되어져서 아, 이런 것은 이렇게 바뀌면 참 좋을 텐데 생각하는 게 더 많겠죠. 그렇죠? 예. 미국의 Connexus Church라는 교회를 설립했던 지금 원로 목사가 됐습니다만은 캐리 뉴호프라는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2017년도에 교회 트렌드, 이 경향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6가지 중요한 얘기들을 했는데 그 중에 제 눈에 들어오는 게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Consumer Christianity라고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교회를 마치 우리가 슈퍼에 가가지고 뭐를 사는 것처럼 교회에 손님들이 있어요. 예? 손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교회 가가지고 재미없으면 저 교회 가보고 뭐 이렇게 다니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 교회에서는 사역 전부가 내게 소중한 게 아니고 나는 요것만 한다. 11시 예배만 온다. 예? 그것도 일종의 consumer입니다. 그죠?
그 교회에 소비자들이 있다고 하는 거, 그거는 이전보다 훨씬 빨리 죽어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했고요. 여섯 번째 얘기인데 engagement, 내가 참여하고 거기에 끼어들어가는 거, 그것이 새로운 교인들을 아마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교인들하고 어떤 헌신의 불균형이 생겨서 교회 장로님들이나 교회 권사님들 열심히 하는 분들만 일하게 하지 말고 전 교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라. 예. 그렇게 해야지 교회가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요즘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예. 제가 바라기는 우리 성민교회 모든 교우들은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가 감당하는 이 회복운동에 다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0장 얘기로 좀 돌아가죠. 거기 보면 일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룩한 일터라고 거기 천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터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직장 사역을 오래 하신 그 방성기 목사님이 한번 이렇게 구분하더라고요. 일에는 네 종류가 있습니다. 거룩한 일이냐, 그러니까 주의 일이냐, 하나님의 일이냐, 아니면 세상 일이냐. 이건 나뉘죠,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의 일이냐, 우리 세상 일이냐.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구분을 해서 우리가 교회의 일이냐, 아니면 일상의 일이냐, 이렇게 나눴어요. 그러고 보니까 네 종류가 나오죠. 하나님의 일이면서 교회의 일인 게 있고, 하나님의 일이면서 일상의 일인 게 있고, 세상의 일인데 교회의 일인 게 있고, 세상의 일인데 일상의 일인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일로 여러분 구분하시면 교회에 주일날만 오시는 분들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시는 일들은 일상의 일인 것이고, 주일날 하는 것은 교회 일이다. 이렇게 대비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일날 하는 하나님의 일과 주일날 하는 세상 일이 있어요. 또 일상도 일상이라고 해갖고 다 세속적인 게 아니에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는 하나님의 일이 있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는 세상 일이 있단 말이죠. 이렇게 해보면 어디가 하나님의 일터일까? 이게 이제 고민인 거예요. 말할 것도 없이 주의 일이면서 교회 일이라. 네, 첫 번째 구분에 나오는 거기 같으면 다 일하자고 하죠. 거기서 거꾸로 가자 그러면 그건 역적이지. 그죠? 네. 또 세상 일이면서 일상 일이라 싶으면요, 그렇게 우리가 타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할 일이에요. 그죠? 직업을 비롯하여서 세상 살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 물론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있어야 됩니다. 거기가 우리가 시험 들기 쉬운 곳이거든. 그죠? 네. 그런데 이제 관심 갖는 것은 주의 일이면서 일상적인 일들, 평일날 우리가 해야 되는 주의 일이 무엇인가? 또 반대로 세상적인 일인데 교회 일인 건 뭐냐 말이죠. 예. 교회도 어떤 면에서 경영을 해야 된다고 자꾸 말하거든요. 이게 뭐냐 말이죠.
이 네 종류의 일터를 가만 보면서 어찌하든지 제가 원칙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내게는 일할 포도원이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할 일 없는 사람이냐. 사업가처럼 나가서 일은 안 하는지 모르지만 무릎 꿇어서 주의 일을 함께 감당하며 교회를 함께 감당하며 일상적인 일 속에서 세상 권세에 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일터가 회복된 사람이냐, 그걸 묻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직장에 가 있으면 직장 선교사고 가정에 가 있으면 가정 선교사입니다. 사명자는 이 일에서 승부가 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예수님이 약속해 주신 거니까 난 믿었으니까 구원받았습니다 그러고 끝나면 안 돼요. 거기가 출발점이에요. 저처럼 목사 아들로 나서 일찌감치 목사가 돼서 벌써 30년 넘게 목회를 하는 목사들은 일찍 부름받은 게 무엇인지를 뼈저리게 느껴요. 알아요. 그런 점에서 처음 돌아와서 보고했던 후보나 이틀 후에 돌아와서 보고했던 후보나 맨 마지막에 돌아왔던 후보, 무엇을 마련했는지를 떠나서 그들이 애쓰고 힘쓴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택함 받는 사람 한 사람입니다. 나는 어떤 스타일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마태복음 20장에 나오는 비유에는 포도원 집 주인과 품꾼의 이야기입니다. 어떤 포도원을 운영하고 있는 집주인이 있어서 이제 삯꾼들, 하루에 일용직이죠. 하루 일한 다음에 그 품을 주는 일꾼들을 데려다가 가서 일을 시키는 일을 하게 되는데, 제일 먼저 보니까 일찍 이른 아침에 나가봤어요. 그랬더니 일하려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분들하고 하루에 데나리온, 데나리온이라는 게 하루 품삯입니다. 그것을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제3시라고 그러면 우리 시간으로 9시거든요. 9시에 가보니까 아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더란 말이죠. 아직 일을 못 찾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들한테 말합니다. 포도원에 들어가라. 상당한 보상, 품삯을 내게 주겠다. 그랬더니 그들이 갔습니다. 5절에 보면 6시, 우리 시간으로 12시에 가도 심지어 오후 3시에 가도 여전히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때에 알맞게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6절에는 맨 마지막으로 제11시라 했는데 이것은 저녁 5시입니다. 이제 품삯을 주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에도 사람들이 아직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있냐? 넌 왜 일이 없냐? 라고 물었더니 그들이 하는 말, 우리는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거기다가도 주인은 뭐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했습니다. 자, 8절에 보니까 이제 저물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품삯을 계산해 주는 때가 됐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포도원 주인이 자기 청지기에게 하는 말이 품꾼들을 불러라 해놓고 순서를 처음 온 사람부터 품삯을 주지 아니하고 거꾸로 제일 마지막에 온 사람에서부터 시작해서 5시에 온 사람, 3시에 온 사람, 12시에 온 사람, 아침 9시에 온 사람, 그리고 이른 아침에 온 사람, 다섯 사람들을 거꾸로 품삯을 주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제일 먼저 11시, 오후 5시에 와서 잠깐 일한 사람, 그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을 줬어요. 한 데나리온은 하루 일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3시에 와서 일한 사람, 12시에 와서 일한 사람, 9시에 와서 일한 사람, 이른 아침부터 와서 일한 사람들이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좋았을까요? 왜 좋았을까요? 예? 맨 끝에 와가지고서 한 데나리온 받았으니까 적어도 나는 더 받을 수 있지. 오늘 횡재했구나 기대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3시에 온 사람한테 두 번째 주는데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줘요. 3시에 와서 일한 사람 사실 자기는요 하루 종일 일한 것도 아니야. 품삯을 충분히 일한 만큼을 받은 것도 아니야. 근데도 자기보다 더 늦게 와가지고 받은 사람하고 내가 받은 사람이 똑같다는 생각 때문에 별로 기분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12시에 온 사람이 됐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에 와가지고 반밖에 일하는 거 안 하는 거라도 말할 수 있는데 이 사람 역시 점점 더 기분이 나빠집니다. 3시부터 와서 일한 사람이나 5시부터 와서 일한 사람이나 똑같이 나를 대우한다. 그 다음에 9시에 와서 일한 사람은요, 사실 이 사람도 두 번째 클래스거든요. 그 사람 역시 점점 더 화가 났을 테고, 제일 마지막 이른 아침부터 와서 종일 일한 사람은 아예 대놓고 주인에게 원망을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집주인을 원망했다 그랬습니다. 이 원망했다는 말은요, 원어에 보면 중얼중얼거리는 걸 말해요. 수근수근거리는 거. 그리고 불평하는 걸 말해요. 예?
똑같은 데나리온을 받은 것에 대해서 하는 말이 12절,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을 종일 수고하면서 더위를 견뎌낸 우리하고 똑같이 취급하셨습니다 하면서 투덜대는 거예요. 이른 아침에 선택받아서 와서 일한 그 품꾼의 행복이 있습니다. 9시에 선택받은 품꾼의 행복도 있고 12시, 3시 그때 와서 선택받은 품꾼의 행복이 있습니다. 적어도 그들은 오늘은 공치지 않았다는 생각을 처음 부름받아서 갔을 때부터 오랫동안 누릴 수 있어요. 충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의 어떤 일을 통하여서 나의 삶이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저 사람하고 내가 똑같이 취급받았다는 것 때문에 참지 못하는 거예요. 원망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이 원망과 불평과 중얼중얼거림은 우리의 감사를 빼앗아갑니다. 감사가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변치 아니하시고 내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신, 이런 데서부터 병들어요. 주의 일을 같이 하면서도 나도 안 되고 저 사람도 안 되면 괜찮아. 나는 안 되는데 저 사람이 되면요, 얼마나 배가 아픈지 몰라요. 부끄럽기 그지없고요. 화가 나요. 공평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예? 비교하기 시작하면 자기 의가 드러나거나 욕심에 시험 들기 쉽습니다. 탕자의 비유를 몇 주 전에 읽었죠? 돌아온 아들을 아버지가 다시 찾은 기쁨이 있어요. 죽었는 줄 알았는데 살아났단 말이에요. 예? 아버지는 너무너무 기뻐요. 그래서 큰 잔치를 열었죠. 큰 형이 어떻게 했습니까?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는데 아이 풍악 소리가 나고 춤추는 소리가 나거든요. 종을 불렀어요. 야, 이게 무슨 일이냐? 오늘 뭔 일 있어? 그랬더니 하는 말이 누가복음 15장 27절, 당신의 동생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 아들을 다시 맞아들였다는 것 때문에 살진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28절에 화가 났어요. 노하여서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결국 아버지가 집 밖으로 나와서 큰아들한테 야, 들어가자 말이야. 네 동생 아니냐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하는 말입니다. 29절에 내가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섬겨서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었는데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내 동생이라 안 합니다. 아버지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돌아왔는데 그 녀석을 위해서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네요. 아버지의 관심과 대답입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잖아. 그러니 내게 다 내 것이야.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얻었잖아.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아버지는 말씀합니다. 비교하기 시작하면 죄인의 돌아옴을 용납할 수가 없어요. 그가 나에게 했던 섭섭함을 생각하면 용서는 개뿔, 예? 정죄를 해도 모자라고 저 사람한테 하나님이 왜 벼락을 안 떨어뜨리시나 이런 생각부터 들어가요. 5시에 와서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은 일은 주인이 기뻐할 일이고 우리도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63년 전부터 이 교회의 자리를 지키신 분도 계세요. 오늘 처음 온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주의 일에서 보면요, 5시에 온 사람도 필요해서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데나리온 약속했으면 받으면 돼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비유하신 일이 있죠. 누가복음 18장. 왜 비유하셨나 보니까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바리새인들, 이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하러 갔는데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다른 하나는 죄인의 대명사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이 서서 기도합니다. 따로 서서 기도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토색하는 사람, 불의하는 사람, 간음하는 사람, 심지어 저 옆에 같이 있는 이 세리와 같지 않음을 나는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 토색하는 게 좋아요? 토색 안 하는 게 좋아요? 남의 거 뺏는 거. 간음하는 게 좋아요? 간음 안 하는 게 좋아요? 불의한 게 좋아요? 불의하지 않고 의로운 게 좋아요? 세리 같은 게 좋아요? 죄인의 대표적인 직업입니다. 세리 같지 않은 게 좋아요? 당연히 좋은 것은 자기가 살아온 것이 의롭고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면 감사로 지키면 되는데 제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거예요. 일에 두 번씩 나는 금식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신 것 중에서 십일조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듣고 있는 함께 그 자리에 기도하러 갔던 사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의 결론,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그 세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결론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 하셨어요. 마치 오늘 본문 마지막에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겠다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주인이 대답하지요. 내가 네게 뭘 잘못했냐? 네 것이나 가져가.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똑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게 맞지 않니? 내가 선하게 보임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냐 그랬어요. 저는 니코스 카잔차키스라는 사람이 아토스산에 올라가서 거기 수도원을 방문합니다. 거기에 나이 많은 수사 마카리우스가 있는데 그 마카리우스 수사에게 묻습니다. 마카리우스 신부님, 젊은 날에 신부님이 마귀들하고 씨름하셨죠? 지금도 계속 하시나요? 신부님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니요. 나도 늙고 마귀들도 늙었나 봐. 난 더 이상 마귀들하고 씨름하지 않아. 그런데 새로운 씨름이 하나 생기는데 나는 하나님하고 씨름하기 시작했어. 니콜스 카잔차키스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하고 씨름하신다고요? 하나님하고 씨름해가지고 이기기를 원하세요? 그러더니 그 마카리우스 신부가 하는 말이, 아니, 나는 하나님과 씨름해서 내가 지기를 원한다네. 내가 지기를 원한다네. 악마와 씨름해서 내가 이기는 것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어쩌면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은 하나님과 씨름해서 지는 게 더 소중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셨어요.
똑같이 일을 해놓고 양으로 열매로 남을 정죄하는 습관들이 우리에게 있어요. 거룩한 일터가 회복되려면 여기서부터 자유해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성민교회야 이거 하자 그러시면 그냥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다 내려놓고 가는 거예요. 오늘 제가 윷놀이 한다고 그랬는데 이따 보겠어요. 누가 오시나. 또 이제 앞으로 오후 예배 때 우리 교회 일터를 섬기고 있는 많은 주의 종들, 선교사들이나 또 어떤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서 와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야 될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 예배가 정말 소중해요. 9시 예배에 오신 분들도 거기 오셔야 되고 11시 예배에 오신 분들도 거기 오셔야 돼. 그래야 교회가 회복이 돼요. 그래야 engagement, 우리가 같이 참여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주님의 소명이 흐르고 주님의 비전이 함께 나뉘어지고 서로 조율되고 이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저도 여러분도 모르잖아요. 주님은 아시거든요. 포도원에 이른 아침에 오셨던, 저녁 5시에 오셨던 모든 분들을 초청합니다. 오셔서 한 데나리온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과 씨름하세요. 반드시 지세요. 하나님 이겨먹으려고 그러지 마셔. 내 것 가지고 내 맘대로 하는데 뭘 그래? 주님의 주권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죠? 예. 제일 나중에 온 사람이나 너나 똑같이 주는 게 내 뜻이다. 주님의 주권이 회복되는 거예요. 계급장 띄어도 괜찮아요. 거룩한 일터가 회복되고 열매 맺는 성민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그것이 주의 일일까? 아니면 세상 일일까? 교회의 일일까? 일상의 일일까? 이렇게 네 가지를 구분해서 생각해 보세요. 그게 일터라면, 포도원이라면 내가 몇 시에 여기 지금 파송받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좌표를 찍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하고 씨름하세요. 반드시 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시험 들지 아니하고 이길 뿐만 아니라 열매 맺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